턱 택시도 웨딩드레스 그리고 사랑 그럼 이제 결혼 한 예비 부부가 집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下 아파트도 할인이 되냐고 묻는 이 남자. 오늘의 주인공 소성입니다. 진년 30세. 아무리 100세 시대라지만 30년 대출 싫어하냐? 이번엔 결혼의꽃 웨딩드레스를 보러 왔습니다. 이款꼭 음, 착한 디자인은 가격이 나쁘더라. 아무리 힘들어도 몸 뉘울 의자는 있어야지 해서 들린 가구샵. 에난 아. 괜찮은데 가격이 아프다, 아파 오늘 소개할 영화는 돈도 없고 백도 없지만. 결혼하고 싶은 커플의 이야기 넘버원입니다 결혼 준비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탈탈 털려버린 소성 그러나 하늘이 도쩡나도 출근을 안할 수는 없습니다 에이, 란나? 너도 맨 처음 봐? 다행히 다들 점심을 먹으러 갔나 보다. 얼른 컴퓨터를 켜고 일하는 척을 하려는 찰나. 어? 사장님이 왜 거기서 나와? 님와还好吧.还好. 최근 정나 요. 공야정방 아. 너 이제 저 상하이 사而且呢 今天我找你来啊，是要通知另外一件事情。明天你就不用再来上班了。怎么一文钱都挣不到。金智是，一都都不到。金智是，哎、一文不到。金智是，一文钱都挣不到。金智是，一文钱都挣不到。金智是，都挣不到。一文都到。一文钱到。钱钱 회사는 진진을 빨아먹을 궁리만할 뿐이죠. 가뜩이나 생활고에 시달려 힘겨운데 직장도 잃고 이제는 결혼까지 못 하게 생긴 소성은 여자친구 진진과 다투는 일이 잦아집니다. 좋아하는 것은 别人用的椅子是店面大牌的椅子 哎你试试，把它刷完了，你一定会喜欢上它的。진지는화가단단히났습니다哎，你这是撒气美学不对啊！真真，真真，我们谈谈吧。还谈什么？还有什么你没给我的？大陆货的婚纱照，破戒指。 二手家具、坏掉的洗衣机、租来的房子，那婚纱我也无所谓了。你在垃圾箱里面随便给我捡一个吧。你把那椅子退了吧，我拿自己钱买。自尊心때문인지소송은끝까지고집을부리네요还是别买了。이들의결혼 이대로 물 건너가는 걸까요? 이 영화 같은 전개는 뭐지? 다음 날 집이 당첨됐습니다. 아, 어, 부럽다. 기쁨도 잠시, 분양금 30만 위안이 없는 소성은 다시 고민에 빠집니다. 내집 마련이라는 원대한 꿈은 국경에 상관없이 세계 모든 젊은이들이 겪는 일생의 미션인가 봅니다. <목소리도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결국 소송은 <목소리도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돈이 없어서 집을 못 산다는 이야기 대신 그냥 집을 사지 말자고 이야기해 버립니다. 야, 먼저 선배만. 서로를 사랑하지만 집과 혼수 준비 때문에 결혼을 망설이는 이들의 모습은 실제 예비 부부들의 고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렇게 지문제로 또 다투는 소성과 진지 이 남자 도망가는 걸까요? 고향으로 돌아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즐기는 소성 先生啊，这外婆啊，有一句话，特别想问你，可是呢，我又怕你不高兴啊。外婆，您快别笑话我了，什么话、啊？嗯，你为什么回来呀、啊？ 예고도 없이 훅 들어오는 할머니의 질문에 당황합니다. 아, uh, uh, 我妈不是出去旅游了吗？没人看店，我回来是来看店的。 소송의 시원찮은 대답에 라떼는 <laughs> 말이야를 시전한 할아버지. 我昨天晚上呢，倒是做了一个特别奇怪的梦。我梦见一个新郎官。

那其他主持人呢？哎呀，这个阶段结婚的人很多，怕临时的都不好找。那怎么办啊？哎呀，我看还是你自己上吧。各位来宾，欢迎今天来到江松女士、江松先生和金明月女士的婚礼。 이 추운 날에 우리 두 분의 신인을 축하합니다. 백년에 잘 지내세요. 힘겹게 결혼 준비를 하는 자신에 비해 마냥 행복하게 결혼을 하는 부부의 모습을 보고 회의감이 들었는지 이내 소송은 묻습니다. 제가 여러분을采화하고 싶습니다. 왜 결혼을 하셨는요 저는 조직자입니다. 일일이 상체롱뽀자입니다. 每天下班都累得头晕眼花，回到家里，他永远都是一张笑脸，比任何品牌的咖啡都提神。我爱他，不是用眼睛爱的，是用这个。 하지만 이 대답으론 부족한지 소송은 계속 결혼식 사회 업무를 보면서 끊임없이 결혼에 대해 묻습니다.

혼란에 빠진 소성. 그런데 말입니다. 진진이 찾아왔습니다. 수요자마, 하차. 어색한 기류가 흐르고 마지막이 부르는 그녀의 이름 진진, 죄송합니다. 别说了，我是逼婚来的，不是来听你说对不起的。 갑자기 분위기 프로포즈? 我是想说，我就这一点挫折就把你打趴下了，小生，你不是这样的。 너이이 이제 쉴만큼 쉬었으니 상해로 돌아가 결혼하자는 진진 그렇게 두 사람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 뻔했는데 전전 우리는 상하이에 다음날 새한두 사람 이 분위기, 어쩔 거야? 외리 빨리, 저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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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는 눈치를 채신 듯 진진보고 잠깐 같이 청소하자고 합니다 빨리, 빨리, 怎么了？跟深深闹别扭了？没。哎呀，他跟他外公的脾气一样，犟上了，一时半会儿解不开的。 我知道，你们不是也快要结婚了吗？磕磕碰碰啊，难免的。也不是，也不全怪他，是我想不通。外公真帅。嗯，是帅呀、啊。哦。 我第一次看见他的时候，我的心啊，就，蹦蹦蹦蹦跳了。<laughs> 你看，这算是结婚照了。那个时候啊，没条件办婚礼，更别说穿西装、穿婚纱了。所以呀、啊。 你外公心里呀、啊，就一直觉得欠外婆一个正式婚礼，所以呢，他、啊、怎么了？外婆，嗯，婚礼真的那么重要吗？ 결혼을 약속했지만 결혼 얘기만 나오면 자꾸만 어긋나는 소진 커플. 이들은 소소하지만 진짜 행복한 결혼에 꼬리날 수 있을까요? 넘버원입니다.